다음 주 방송에서는 이지혁의 시한부 선고 이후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전개됩니다. 심장 이식 외에는 방법이 없다는 진단을 받은 이지혁은 당장의 수술보다 현재의 삶을 지키려는 선택을 하며 병원을 떠납니다. 그는 지은호에게 사실을 숨긴 채 평소와 다름없는 일상을 이어가려 하지만 반복되는 통증과 약 복용으로 위태로운 상태임이 점점 드러납니다. 지은호는 이지혁의 잦은 이상 증세와 달라진 태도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함께 있는 순간마다 이지혁이 남기는 의미심장한 말들이 마음에 걸리며 불안감이 커집니다. 결국 지은호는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한 진실을 직접 확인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게 됩니다. 한편 이지혁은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자신의 일과 주변 관계를 하나씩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회사와 가족에게도 거리를 두며 조용히 자신의 시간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이 과정에서 지은호와의 관계 역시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다음 주 화려한 날들은 이지혁의 생명을 둘러싼 비밀과 이를 감지한 지은호의 변화가 맞물리며 감정의 긴장감을 더욱 끌어올릴 예정입니다.